근데 그, 아, 이건 내가 테스트 해보자. 아니, 내가 살짝 헷갈리는 게 얘 있잖아, 얘 매트리스. 매트리스 쟤 어떻게 해야지 그로기 걸리는 건지 모르겠다. 번개나 풀 공격을 해야지 그로기 걸리는 건가? 그로기 걸리는 걸 정확히 모르겠어. 나와봐라. 자, 투명 상태야 와라. 어라, 풀 입혔을 텐데?
손에 손잡고.
어라, 풀 입혀, 아, 저기 있다. 일정 횟수를 맞아야 되는 건가 보다. 두 대 정도는 맞으면은 바로 그로기에 걸리는 것 같네. 음, 대충 파악한 것 같다. 풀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나히다를 빼고 콜레이로 해보라고? 콜레이 갑자기? 잠깐만. 여기 있다.
이거나 먹어.
이건 내가 보기엔 번개, 어? 뭔가 아까 콜레이랑 했을 때 좀 다른 것 같은데 아까 전에 번개딜만 맞은 거 아니었어? 나히다는 특수한 경우인가 그럼? 나히다의 그 카메라 기능 그건 특수한 건가? 그것만? 라이덴도 빼고 해보라고? 잠깐만요. 그러니까 나히다랑 라이덴을 빼고 하라고? 알았어. 어떻게 찾냐? 진짜 어딨냐? 잠깐만. 번개 원소를 이용해 복원 중인 부품을 공격하면 격화 반응을 일으켜서 코어의 투명 상태 해제할 수 있습니다. 아, 번개 원소로 격화 반응을 일으켜야 되는 거구나. 그것 때문에 처음에 풀로 공격했을 때는 그냥 있었던 거고, 이제 나히다의 풀이랑 그게 겹쳐서 격화 반응이 일어난 것 때문에 그로기가 걸렸던 거구나. 아, 그래서 풀만 한번 입혔을 때 그로기 안 걸렸던 거고. 생각보다 쉬운 거였네. 그리고 나히다의 카메라로 찍으면은 자국은 남으니까 찾을 수 있는 거고. 생각보다 쉬운 거였네.